저는 몇 달 전 전셋집 계약이 만료되었지만 집주인과 묵시적 계약 갱신으로 전세 계약을 연장시켰습니다. 그런데 제가 몇 달 후 지방 발령이 나게 돼서 이사를 해야 할 처지에 놓였는데요. 이런 경우에 다음 연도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묵시적 계약 갱신이란? 앞서 언급한 묵시적 계약 갱신이란 집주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세입자에게 계약갱신 거절, 계약 조건 변경 등을 통지하지 않는 경우 만료가 됐을 때 기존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자동 연장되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였지만 이십 년 십이월 십일부터 만기 전 유월에서 이 개월로 변경되어 집주인과 세입자의 편의성이 높아졌습니다. 묵시적 계약 갱신 후 계약 해지가 가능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약 해지가 가능합니다. 묵시적 계약 갱신 이후 세입자가 이사를 가게 될 상황이 된다면 해지 통보가 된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해지 효력이 발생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천이십일월 십이월 이십일에 해지 통보를 하면 삼 개월 후인 삼월 이십일에는 해지 효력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꼭 삼 개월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법률상 그렇다는 이야기이지 당사자끼리 합의가 있다면 그 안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묵시적 갱신 후에는 만료 일전까지 세입자만 해지 통보 가능. 그렇다면 묵시적 계약 갱신 후 다음 만료일 전까지 집주인도 세입자에게 해지 통보를 할 수 있을까요? 결론은 아닙니다. 오직 세입자만 집주인에게 삼 개월 전에 해지 통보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묵시적 계약 갱신 이후에만 가능하며 최초 계약 체결 시 만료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계약 해지 통보가 통하지 않으면 내용 증명을 보내야 한다. 계약 해지를 통보하였음에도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내용 증명을 준비해야 합니다. 물론 어떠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내용도 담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의 직인까지 찍혀 있다면 집주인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내용 증명에는 전화 녹취, 문자 메시지, 카톡 등 세입자의 계약 해지 의사를 집주인이 인식했음을 입증하기 좋은 증거이기 때문에 해당 증거 자료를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지금까지 묵시적 계약갱신 이후 세입자의 전세금 돌려받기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해드렸는데 이해하기 쉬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왠지 자신의 이야기와 비슷하다면 저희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